울주에서 나고 자란 울주 변호사. 가난했지만 꿈이 있었고 도전했기에 해냈습니다. 울주군수 예비후보 김용주. 시장 한 귀퉁이 생활의 무게에 힘겨워하시던 어머니의 깊게 패인 주름이 마음 아팠습니다. 경기고에 진학해 한양대 법대 합격. 4년 장학금을 받으며 고시 공부를 했습니다. 변호사가 되어 어려서 못했던 효도 한번 마음껏 했습니다. 내 고향 울주에 크게 한번 은혜 갚고 싶습니다. 19대 대선의 중심에 김용주가 있었습니다. 울산 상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 정권 창출에 힘을 보탰습니다. 나눔과 봉사라는 섬김의 리더십. 울산 MBC 김용주 변호사의 생활법률 진행. 빛나는 울주. 이제 새로운 울주, 행복한 울주, 품격 있는 울주를 건설하기 위하여 울주군수 도전을 결심했습니다. 공약 하나. 출산장려금 상향 조정, 늦은 돌봄센터 운영, 유치원 지원 확대. 공약 둘. 울주군 12개 읍면 생활유용 도로망 구축. 공약 셋. 국립요양병원, 군치매센터 건립. 찾아가는 읍면 주민센터 서비스. 공약 넷. 누구나 머물고 싶은 울주 관광벨트 구축. 울주군수 예비후보 김용주. 빛나는 울주로 보답하겠습니다.
울주는 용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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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주다!
울주는 용주다!